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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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또 내리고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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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J뭉치 따라하는 정책자금 오늘 54번째 방송입니다. 벌써 2017년도 12월 28일입니다. 네, 내일이면 바로 저희 협회가 종무식을 하는 날이군요. 네. 연말 분위기에 잠깐 취해서 친구들 좀 잠깐 만나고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정신없이 놀다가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좀 늦게 시작했고요. 네. 너무 오랜만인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지난 화요일날 굿머니님 방송에서도 요한님을, 연합회님 봤고요. 네. 네. 요한님 방송 때도 봤고, 연합회님의 일거수일투족을 계속 지켜보고 있답니다. 비트코인이 더 많이 버셨다는 소식도 듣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조금 따뜻해졌죠? 예. 내일은 더 따뜻합니다. 망했어요. 맞아요. 요즘 비트코인 좀 갑자기 폭망하더라고요. 그죠? 연합회님 그동안 많이 벌 동안 환전 안 하고 그냥 갖고 계셨구나. 그냥 갖고 계셨으니까 팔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못 파셨군요. <laughs> 맞아요. 매니저님이 연봉 500, 잘못하면 연봉 500 됐으니까는 너무 깊이 빠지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러길래 조심히 하시지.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오늘 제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집에서 방송하다 보니까 맛있는 차도 마시고요. 네. 여전히 마이크가 무전기죠. 마이크를 갖고 왔는데요. 아직 테스트를 못 해가지고 안전하게 오늘까지는 지지직 마이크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소리는 무전기 소리지만 방송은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부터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 코너는 트렌드 와칭이죠. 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무엇일까요? 네, 연합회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11개. 네, 감사합니다. 네. 중소벤처기업부가 2018년도, 내년도 R&D 자금 지원 규모를 발표했습니다. 내년도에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는 R&D 자금 규모가 <coughs> 1조 900억, 1조 917억 원입니다. 와, 대단하죠? <coughs> 네. 감기가 아직 안 떨어져가지고요. 우리 홍종학 장관님이 발표하셨는데요. 내년도는 <coughs> 총 13개 세부 사업 기준에서 총 13개 사업으로 해서 <coughs> 1조, 네, 물 먹고 있습니다. 네. 네, 저분 참 착하게 생기셨죠, 그죠? 근데 왜 이렇게 장관에 임명되는데 힘들었을까요? 1조 917억 원으로 <coughs> 올해 대비 13.7%가 증가됐습니다. 13.7%가 증가되어가지고 내년도에는 얼마나 많은 기업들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대가 됩니다. 별풍선 감사합니다. 미리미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1개. 다음 뉴스는요. 제가 지난주 방송 때 구글의 그 인기 검색어 발표했잖아요. 그죠? 1월에부터 해서 쭉 인기 검색 발표했더니 그때 연합회님이 네이버하고 카카오의 검색 순위도 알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카카오의 검색어 순위를 가져왔습니다. 카카오 검색 순위는 네, 쭉 보면 1위가 우리 인이, 1위는 우리 문재인 대통령 인이고요. 2위는 전 박근혜 대통령, 3위는 요즘 말이 많죠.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라는 이름 어디 갔을까요? 그리고 4위가 송혜교, 5위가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워너원, 그리고 6위가 김주혁 씨, 예, 이렇게 순위가 나왔습니다. 인물로는 문재인 대통령이고 방송으로는 도깨비가 1위였고요. 영화로는 송강호 씨 주연의 택시운전사가 1위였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네이버 순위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오늘 여기까지고요. 이번에 이거 이마가 살짝 그 홍준표 같은 느낌이 보이네요. 그죠? 별로 밝히고 싶지 않네요. 다음 뉴스는요. 네이버가 네이버 연구소를 통해서 실험을 해온 인공지능 대화형 검색 엔진 네이버 아이를 발표했습니다. 네이버 아이와 클로바라는 대화형 시스템을 통합한 인공지능 음성 검색 서비스고요. 그 스마트폰의 네이버 어플을 보시면 검색창 옆에 보면 마이크 기능이 있어요. 마이크 표시가 있거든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이버 검색창을 보시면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여기 보시면, 예, 검색창에 보면 마이크 그림이 있죠. 마이크 그림. 마이크 그림을 누르고 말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그림을 누르고 안양에서 제일 맛있는 떡볶이집은 이렇게 검색을 하면 나올까요? 한번 해볼게요. 구글에 원래 있었는데 네이버에도 출시했다는 거죠. 안양 떡볶이 맛집 이렇게 검색을 하면 안양 떡볶이 맛집을 검색하면 경질하면 이렇게 쫙 검색이 돼서 나옵니다. 이런 이제 서비스가 정식 서비스상 정식 오픈한 거죠. 이제는 뭐가 나왔는지 잘 안 보이죠? 네. 상가연합회님의 조수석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안 보여드릴 겁니다. 다음 뉴스는요. 네. <clears throat> K큐브 벤처스라는 벤처 투자회사에서 올 한 해 동안 투자한 성과를 발표했는데요. 총 1,000억 원을 넘게 투자를 했답니다. 총 1,000억 원 넘게 투자했고요. 예, 감사합니다. 별풍선 18개. 네. 총 1,000억을 넘게 투자했는데, 투자한 기업의 수는 112개 업체에다가 1,000억이 넘는 금액을 투자를 했답니다. 그 중에서 인공지능 기술 개발하는 스타트업을 레블업, 스켈레터 랩스라는 총 6개 회사고요. 7개 회사는 기존 포트폴리오의 전략적 후속 투자를 진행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떡볶이는 조스 떡볶이, 네, 본래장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뉴스는요. 이제 제가 중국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중국 이야기. 예. 메이탄타처라고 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중국의 메이탄타처라는 회사가 중국의 카카오택시라는 회사라고 하면은 디디추싱이라는 회사 혹시 들어보셨나요? 디디추싱이라고 중국의 카카오택시라고 하는 중국 공유경제의 대표적인 회사인데 중국 전 지역의 그 디디추싱이라는 회사가 대박이잖아요. 카카오택시 같이. 근데 메이탄타처 회사 이름 어려워. 이 회사가 이 디디추싱의 핵심 지역에다가 그 서비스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택시 예약의 시장에 새로운 새로운 강자로 등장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제 막 이제 시작한 이제 메이탄 다처라고 하는 회사가 디디추싱이라는 중국 최고의 택시 예약 어플을 예약 앱, 그러니까 우버 같은 회사에 공격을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예, 다양한 이제 공유 경제 업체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에는. 다음은요. 그러면 디디추싱은 가만히 있느냐? 디디추싱은 중국 시장을 장악한 데 이어서 공유경제도 4차 산업이죠. 네, 그럼요. 4차 산업이죠. 4차 산업이라면 링크를 시키는 거가 대표적인 4차 산업이에요. 이런 거죠. 맛있는 떡볶이를 먹고 싶어하는 사람과 맛있는 떡볶이집을 연결해주는 요기요, 배달 어플 같은 것들이 다 링크를 연결해주는 거죠. 링크. 이런 O2O 같은 것도 4차 경제에서 4차 산업에 속하는 겁니다. 디디추싱은 중국 시장을 다 먹는 걸 넘어서서 대만 시장으로 진출하는 걸 진행하고 있고요. 대만에서 어떻게 하고 있냐면 대만에서 기사를 모집하고 있답니다. 옛날부터 있었죠. 그래서 디디추싱은 대만 시장으로 늘어가고 있고요. 다음 소식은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주민등록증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시대가 올 모양입니다. 중국의 위챗이죠, 위챗. 텐센트가 만든 위챗에서는 모바일 신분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왕정이라는 이름의 모바일 신분증이고요. 모바일 신분증, 이제 위챗에 있는 모바일 신분증을 갖고 있으면 별도의 오프라인 신분증이 없어도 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고요. 광동성에서 최초로 발급을 시작했답니다. 앞으로는 핸드폰만 있으면 신분증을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중국에서부터 오고 있습니다. 정말 중국은 정말 되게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공산주의라서 그럴까요? 뭐든 하겠다고 하면 금방 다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뭐 하나 바꾸려고 하면 설마 그 정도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진 않을 거예요. 그죠? 다음 뉴스는요. 중국의 전기차 회사입니다. 패러데이 퓨처라는 회사가 1조 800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를 확정했답니다. 전기차 하면 어디가 생각나세요? 미국의 대표적인 전기차 회사가 어디죠? 네. 중국의 이 전기차 회사가 바로 미국의 전기차 회사인 테슬라 잡겠다고 했던 회사예요. 테슬라 따라잡겠다고 만들어진 회사인데 한국 돈으로 1조 800억 원을 투자를 완료했답니다. 그래서 2015년 7월에 설립된 회사인데요. 지난 CES에서 1000마력짜리 콘셉트 전기카를 공개해가지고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이 회사는 그동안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를 잡겠다고 하는 회사인데 엄청난 속도로 투자를 받아가면서 굉장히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 속에 있는 저 검은색 자동차가 지난번에 CES 전시회에서 나왔던 그 차인데 FF01이라는 모델입니다. 중국차 치고는 굉장히 디자인도 예뻐요. 예. 하여튼 중국에서 나온 전기차를 타게 될지 테슬라를 타게 될지 조만간 전기차가 굉장히 늘어나고, 오늘 제가 낮에 영등포 구청역 쪽에, 차 가격은 아직 모르겠어요. 영등포 구청역 쪽에 이제 미팅 있어서 갔다가 영등포 구청역 환승주차장에 갔더니 거기는 보니까 지하에 엄청나게 많은 전기차들이 충전하고 있더라고요. 네, 왼쪽에 있는 거 맞네요. 그죠? 중국 시장에서 만들어진 차니까 중국에 맞게 돼 있겠죠. 다음 소식은 저희 협회 소식입니다. 저희 협회 지원 사업들이 다 2018년도 버전으로 바뀌었죠? 저희가 이제 지원하는 사업 중에 이게 있습니다. 2018년도 온라인 to 오프라인, 예. 6.25나 배달의 민족같이 온라인의 고객을 오프라인에 연결해주는 중소기업 원스톱 판로 지원 사업을 계획하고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중국에 갔을 때는 왼쪽에 있었어요. 차가. 운전석이. 예. 그러니까 저희 협회가 지원하는 사업 중에는요, 중소기업에 만드는 다양한 제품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팔 수 있을까 하는 판로를 개발해주는, 판로를 개척해주는 사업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O2O 중소기업 원스톱 판로 지원 사업입니다. 여기서는 홈쇼핑의 제품을 판매할 수 있게 연결해드리기도 하고요. 저희가 운영하는 O2O 사이트, 큐피타컴이라는 소셜커머스를 통해서 물건을 판매도 해드리고요. 네. 방송에 집중해주세요. 네. 다음 사업은요. 2018년도 중소기업 언론 홍보 동영상 지원 사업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뉴스도 다 영상 뉴스가 다 이슈가 되고 있죠. 예, 공유하기 편하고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영상 뉴스가 나가게 하는데 관심 많이 갖고 있는데, 협회가 네이버와 카카오에서 검색이 되는 영상 뉴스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들의 언론 홍보 영상을 만들어주고 배포하는 것까지 도와주고 있고요. 저희 협회에서 저희가 선정을 이제 고르고 골라서 선정을 업체를 통해서 만드시면 뉴스형 영상 및 인터뷰 영상, 공짜는 아니고요. 최저가입니다. 업계 최저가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현재 대표님의 인터뷰 영상도 가능하고 전문가분의 영상 칼럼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만들어드리고 이거를 네이버나 다음 같은 데서 검색할 수 있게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기업 홍보용으로, 언론 홍보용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50만원 영상 한 편도 만들어드리고 배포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싼 거죠. 딴 데서는 배포만 50만원 넘게 받아요. 저희는 제작까지도 해주는 거니까. 마지막 협회 소식은요. 릴레이 무상방문 맞춤 컨설팅 지원 사업입니다. 네. 이것도 역시 저희가 무상 방문이죠. 저희가 이제 업체를 방문해서 무상으로 컨설팅 해주는 사업이 두 가지가 있는데, R&D 역량 진단을 무상으로 해주는 게 있고, 릴레이 무상 방문 맞춤 컨설팅이라서 융자 컨설팅, 기업에서 연구소 컨설팅, 벤처 확인, 이노비즈 확인 같은 다양한 사업을 저희가 무상으로 방문해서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 맞춤 컨설팅을 해드리는 사업입니다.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뉴스고요. 네.